네, 400m 중등부 여자 우승자 여슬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가장 먼저 본인 소개 좀 들어볼게요.
네, 송원중학교 3학년 재학 중인 400m 주종목인 여슬아입니다.
네, 아니 정말 그 여슬아 선수는 역시 그 여자 중등부 400m에서는 강자구나라고 좀 느껴지는 게, 아니 그 처음부터 이렇게 끌고 나오는 그 힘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보면서 아, 오늘 여슬아 선수 일 좀 내겠는데 싶었는데 오늘 역시나 금메달 가져갔거든요. 소감 좀 들어볼게요.
소년체전 끝나고선 운동을 많이 쉬어서 솔직히 기대 안 하고 나오고 그냥 열심히만 훈련처럼 뛰자 생각하고 뛰었더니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아니 그리고 그 사실 가볍게 운동하는 마음으로 나왔다고 하기에는 오늘 기록 괜찮았어요.
<laughs>
사실 너무 0.01초, 02초 정도만 빨랐으면은 59초대 들어오는 기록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 보면서 조금만 더 힘내볼 걸 이런 생각 좀 혹시 안 들었어요?
좀 많이 들긴 했는데 <laughs> 운동을 안 해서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네, 아. 알겠습니다. 우리 또 여슬아 선수 그 우리 결승선 들어오자마자 우리 또 동료 일으켜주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.
네.
좀 친구들이랑 같이 400m 뛰는 동료들이랑 좀 어떻게 지내요?
같은 다 경기도 지역이어가지고 네, 계주도 같이 뛰고 그랬어가지고 되게 친해서 되게 돈독하게 <laughs> 지내고 있어요.
네. 오. 네. 그래요. 아니 또 보니까 지금 여자 중등부 제가 오늘 경기 보니까요. 한 1, 2, 3등 선수가 모두 잘 뛰더라고요. 이래서 제가 봤을 때 한 금메달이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치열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들어요. 하지만 내가 계속 사수를 좀 해야 되잖아요. 어떤 부분들 내가 좀 많이 챙겨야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으면 하나 들어볼까요?
우선은 뛸 때 포기 안 하고 뛰는 거랑 제 초반에 나가는 게 많이 약해서 스피드 훈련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오. 와, 근데 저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초반에 끌어주던 거 보면서 초반에 문제가 당연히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, 그러네요. 알겠습니다. 우리 또 그 시청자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여슬아 선수가 정말 성격이 밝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마다 만날 때마다 굉장히 반갑고 제가 고맙고 그런데 평소에 운동 안 할 때 좀 이제 어떤 성격이에요?
되게 누워있는 거 좋아하고 <laughs> 네.
네. 오, 그래요? 오.
또 근데 막상 나가면 잘 놀고.
와. 와, 그러면 우리 여슬아 선수 같은 경우에도 우리 중등부 때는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꿈도 많고 그럴 나이잖아요. 내가 혹시 육상을 안 했으면 뭘 했을 것 같아요?
전에 살짝 하고 싶었던 거는 살짝 제과제빵 이런 거 하고 싶긴 했었어요.
네.
<laughs>
와, 진짜요? 어우, 신기하다. 제가 어제 또 다른 중등부 선수, 아, 고등부 선수 인터뷰하다가 제가 같은 대답을 좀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육상 선수들이, 우리 선수들이 제과제빵에 관심이 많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좀 어떤 점 때문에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?
만드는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되게 재밌어 보여가지고.
네.
<laughs>
와, 그럼 실제로 좀 만들기도 해요?
아니요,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아, 만들면 맛있을 것 같나요?
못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우리 그럼 평소 요리 실력 한번 들어볼까요?
그냥 라면 끓이는. <laughs>
저랑 똑같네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우리 여슬아 선수 육상 열심히 하는 걸로 하고요. 저도 방송 열심히 하는 걸로 하고요. 그러면 우리 또 개인전 인터뷰 이렇게 또 오랜만에 만났잖아요.
네.
네, 내가 인터뷰 하게 되면 다음에 또 하게 되면은 이 말 해야지 하고 생각했던 거 있으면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볼까요?
저희 코치 선생님이랑 저희 김도환 감독 선생님 항상 잘 챙겨주시고 잘 가르쳐주셔서 감사하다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. 알겠습니다. 우리 다음에는 그 59초 때 들어오고 또 본인 목표하는 기록 그때 몇 초였죠?
저 그때 소년체 58초 뛰어가지고 내년에는 57초 목표로.
네. 와, 57초 진짜 빠른 거잖아요.
<laughs>
57초 들어오는 순간 저도 함께 응원하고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늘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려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여슬아 선수 만나봤습니다.